지금 보고 계시는 고추가 PN815입니다. 요거는 다나씨드에서 내년에 정식 출시될 고추인데요. 모양 예쁘죠? 길고 잘 뻗었죠? 그 다음에 매끈하고, 이 고추의 특징은 일단 탄저병, 역병, 칼라병, 바이러스에 강합니다. 그리고 착과량이 많아요. 지금 제가 직접 이렇게 재배했거든요. 저는 지금 밭에 질소질을 너무 과다하게 줘서 잎이 좀 쪼글쪼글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정말 많이 달렸어요. 많이 달리고, 얘들의 가장 큰 특징은 올복합하고 다르게 맵습니다. 매워요. 4단계에서 5단계 정도 나옵니다. 꽤 괜찮은 고추 같아요. 올해 제가 테스트를 심었습니다. 직접. 누구 손에 안 맡기고 직접 보고 싶었어요. 어떻게 해야. 저는 그렇게 노력을 기울이지 않았어요, 이 밭에. 근데 어떻게 하면 농사가 그래도 쉽게 될 수 있을까 고민을 해서 직접 해본 겁니다. 해보니까 착과량 많아요. 이게 다 고추예요. 다 고추들. 착과량이 지금 저희가 세물째 따고 있거든요. 세물째 따고 있는데 세물 고추가 많이 달렸어요, 아직. 그리고 위에도 착과가 계속되고 있어요. 올해 순머지가 많다고 하는데 얘들은 순머지가 지금 없는 상황이에요. 이거 보시면 많죠. 고추가 상당히 많이 달려요. 과가 크니까 덜 달릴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도 이거 보세요. 위에도 엄청 크죠. 위에도 계속 달리고 연속 착과되고 꽃도 많이 피고. 올해 이런 고추 보기 드물어요. 위에까지 이렇게 굵게 크게 달리는 고추가. 지금 보고 계시는 게 PN815입니다. 내년 정식 출시될 고추입니다. 상당히 좋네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고추는 제가 직접 제 손으로 키운 겁니다. 상태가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으시겠지만 그냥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잠깐씩 와서 농사 짓는 겁니다. 비료도 그냥 한꺼번에 한 번에 확 주고 말았고, 농약도 한 번 줄 때 그냥 <laughs> 세게 주고 말고, 이렇게 보이시죠? 착과량이 이렇게 많이 달립니다. 지금 보시는 고추가 PN815입니다. PN815. 이렇게 고추가 예뻐요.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보면 고추가 이렇게 딱 끝에 매달린 것도 이렇게 예쁘게 달렸죠. 많이 무게도 많이 나가요. 이렇게 PN815. 지금 보시는 고추가 PN815입니다. 좋죠? 이렇게. 아, 예쁘다. 매운맛입니다. 4단계에서 5단계 되는 매운맛. 지금 보시는 건 PN815입니다. 저는 내년에 이 PN815를 적극 권장해 드릴 거예요. 맵고 수확량 좋고 모 과형 좋고 무게 많이 나가고, 그래서 이 PN815가 상당히 상품성이 있어 보여요. 저는 내년에 이거 PN815를 여러분께 꼭 선보여 드리고 싶습니다.